안녕하세요. 건강채널 놀부TV의 연놀부입니다. 예, 오늘이 벌써 3월 중순, 봄이 됐네요. 그래서 오늘은 텃밭에 일찍 와가지고 봄 맞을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 예, 지금 이렇게 보면은 매화꽃이 아주 이쁘게 폈어요. 밤에 비가 조금 내렸는지 매화꽃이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꽃이 빗방울이 맺혀가지고 굉장히 이쁘네요. 그래서 오늘은 봄맞이 준비 이 수선화를 좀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예, 지금 이게 앞에 보이는 게 수선화. 근데 수선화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제가 화원에서 사온 게 아니고 우리 건설 현장에 토목 작업을 하는데 이게 다 죽을 운명이 있어가지고 봄에 새싹이 나오길래 제가 아깝기도 하고 꽃나무 같아서 이거를 텃밭에 갖고 와가지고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뭐 히아신스라는 사람도 있고 수선화라는 사람도 있고, 이렇게 제가 이 알뿌리하고 이렇게 보니까 수선화가 맞는 것 같아요. 잎은 이렇고 꽃은 노랗게 피는 것 같아요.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일단은 수선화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<clears throat> 이 텃밭에 심으려고 하는데 꽤 많아요, 양이. 이 수선화가 텃밭에 집 화단에 이렇게 심으면은 아주 좋다고 그래요. 이게 한번 심으면은 매년 봄에 나와서 꽃을 피고, 그래서 관리하기도 쉽고, 한 번만 심어 놓으면은 다년생이라 계속 꽃이 피니까 겨울도 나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누구나 텃밭에 꼭 심어야 할 수선화라고 합니다. 이 꽃말은 이게 굉장히 자존심, 뭐 신비, 그러니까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나르시스라는 그 소년이 굉장히 잘생겼나 봐요. 그래서 자기 도취, 그 연못에 자기 비친 모습을 보고 너무 멋있어 가지고 그 물속으로 자기 모습을 보고 들어가서 빠져 죽어 가지고 그 자리에 이 수선화가 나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도도한 화초 이름 같아요. 그래서 이 나르시즘이라는 게 이제 자기 도취, 뭐 그런 뜻인데, 아무튼 이 수선화가 굉장히 꽃도 이쁘고 굉장히 도도한 꽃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<clears throat> 좀 알뿌리가 굉장히 이렇게 있고 이제 봄에 꽃이 피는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이 수선화는 처음 심어보는 거라 정확히는 몰라요. 그래서 오늘 요 텃밭 부근에 이렇게 공터에다가 수선화를 심으려고 합니다. 얘들이 그 여주 지역에서 갖고 왔는데 주로 이렇게 마사토 흙이 물 빠짐이 좋겠죠. 모래가 많고 그래서 제가 이 모래를 퇴비하고 좀 섞은 다음에 밑에서 깔고 그 위에다가 이 수선화를 심으려고 합니다. 네, 그럼 먼저 이 구덩이를 좀 파고 여기하고 저기 주변에 이렇게 심으려고 합니다. 네, 지금 수선화를 심으려고 구덩이를 이렇게 크게 팠습니다. 수선화 양이 꽤 많아서 그래서 이 퇴비를 밑에다가 주고, 이 수선화 뿌리에 퇴비가 직접 닿으면 안 되니까 흙하고 섞은 다음에 이 모래를 위에다 뿌리고 그 다음에 수선화를 심고 흙으로 덮으려고 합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구덩이를 팠으니까 퇴비를 뿌리고 흙하고 섞겠습니다. 네, 여기 이제 구덩이에다가 깊게 파고 퇴비를 뿌리고 흙하고 섞어 가지고 이렇게 흙하고 섞었습니다.
이 나무나 식물도 이 처음 심을 때 이 거름이 뿌리에 닿으면 안 좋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깊게 파고 거름을 넣고 흙하고 섞은 다음에 저 퇴비가 나무나 저 수선화 뿌리에 닿지 않도록 이렇게 이 수선화가 그 모래에서 살던 거라 저 모래가 많은 흙을 위에다 이렇게 쭉 깔아주고 뿌리에 퇴비가 닿지 않도록 이걸 이렇게 배수 잘 되겠죠. 모래가 많은 흙이니까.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꽃도 거름을 많이 줘야 좋겠죠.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모래를 쭉 뿌려주고, 요 위에다가 이제 수선화를 쭉 심고 물을 주고 흙으로 덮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꼭 수선화를 지금 이렇게 두 줄로 쭉 배열을 하고, 이 여주에서 얘들이 살던 흙을 이렇게 주변에 뿌려주었습니다. 아무래도 살던 흙이니까 좋아하겠죠. 이렇게 해서 이제 물만 뿌려주고 흙을 덮으면은 수선화 심기 작업이 완료될 것 같습니다. 꽃이 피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 기대가 되네요. 수선화를 심고 물을 흠뻑 줘야지. 물만 흠뻑 주면은 오늘 수선화 심는 작업이 끝날 것 같습니다. 봄에 올해는 꽃이 피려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수선화를 이렇게 텃밭 주변에 옮겨 심었습니다.
꽃이 피면은 노란 게 이쁠 것 같아요. 예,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